네, 이백사십사 번째십니다. 네, 징역 백 년도 좋다. <laughs> 집행유예 백일 년이면. 아주 법 몰라요. 네, 그냥 집행유예 숫자가 징역보다 조금 그냥 높은 걸로 그냥 표현한 것 뿐입니다. 그냥 형벌은 죄값이다. 죄가 수치스러운 것이면 형벌도 따라서 그래야 한다. 형벌은 가문의 수치로 남아 본보기가 되어야 하는데 그다지 별로 부끄럽다는 느낌을 못 받는다. 다들 재수없게 걸려들었다는 통과의례 정도라는 표정. 죄는 상관없고 형벌이 어떻든 무조건 풀려나면 되는 것이다. 그 지점은 다 좋은 거다. 이거 셰익스피어, 그죠? 올, 뭐 그런 거잖아요. 그죠? 란 말, 이딴데, 그죠? 제가 좀, 조금 안 좋게, 안 좋은 느낌으로 쓴 거예요. 이딴데 써먹어도 되는 건가. 유죄 삼을 보세요. 유전, 무죄는 이제 상식이다. 내로남불이 상식이듯이. 이제 그런 걸 뒷다리 걸고 넘어지는 측이 어이가 없는 쪽이 된다. 신상식이고, 어, 신인류 이런 거, 신지식인 이런 거 있었잖아요. 신정상인 걸, 뉴노멀 이런 거, 물고 늘어지는 걸 우린 몰상식 비정상이라 하지 않나. 아직 이거 거꾸로 좀 얘기하는 거죠. 재삼 강조하지만 유전무죄 내로남불은 상식이고 정상이다. 하루라도 빨리 돈을 왕창 끌어모으라. 그때 필수적 비결이 뭐냐고? 천기누설이다. 알려줘요? 바로 수단 방법 가리지 말고 내로남불 하면 된다. 이 두 가지 잘 써먹으면 됩니다. 형벌은 죄값이다. 죄가 수치스러운 것이면 형벌도 따라서 그래야 한다. 형벌은 가문의 수치로 남아 본보기가 되어야 하는데 그다지 별로 부끄럽다는 느낌을 못 받는다. 다들 재수없게 걸려들었다는 통과의례 정도라는 표정. 죄는 상관없고 형벌이야 어떻든 무조건 풀려나면 되는 것이다. 끝이 좋으면 다 좋은 거다. 라는 말 이딴 데 써먹어도 되는 건가? 끝이 좋아 다 좋은 게 아닙니다. 그죠?